소통. 천공 정법 5163강. 강의 일자 2016년 6월 18일. 정법수련기 글쓰기 모임. 가족한테 도움되는 삶을 못 사니까 가정이 엉망진창이 됩니다. 사람한테 도움되는 삶을 살면 절대로 잘못되지를 않습니다. 상생의 원리로 이 세상에 태어났는데 빚쟁이 고리로 왔기 때문에 서로한테 도움되는 삶을 살아야 내 업이 소멸되고 네 인생을 사는 것이고, 이렇게 해서 우리가 해탈을 하는 것입니다. 서로를 위해서 살아야 되는 것을 모르고 있습니다. 이 길만 바르게 알아도 절대 잘못되는 가정이 없습니다. 내가 어렵다는 것은 내가 뭔가 잘못하고 있습니다. 상대가 어렵다면 상대가 잘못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찾아내야 합니다. 상대를 위해서 살려면 소통이 일어나야 합니다. 소통은 대화, 말의 소통이 되어야 됩니다. 말의 소통이 일으키지 못하며 절대로 상대를 위해서 사라지는 법이 없습니다. 말을 상대한테 필요하게 하면 이것은 소통이 일어나고 여기서부터 우리는 상대와 상생이 되게 사는 것입니다. 상대한테 필요한 말을 해야 됩니다. 그런 것을 우리가 공부를 안 하고 갖추지를 못했으니까 상대한테 맞게끔 행동을 할 수가 없습니다. 부모가 떠나게 되고, 형제가 떠나게 되고, 친구가 떠나게 되고, 우리 부부가 떠나게 되는 것은 모든 것이 내로부터 다 떠나게 됩니다. 안 떠나가게 하는 방법은 딱 한 가지입니다. 소통되어라. 말만 통하면 절대 안 떠납니다. 인간은 저 사람하고 말을 재미있게 하면 절대 나를 안 떠납니다. 말을 하는 것은 에너지를 쏟아내는데 저 사람이 모자라는 에너지가 들어갑니다. 말은 영혼에서 나오는데 이 우주의 최고의 에너지가 우리가 쏟아내는 말의 에너지에 따라갈 수 없습니다.
이제부터 말의 에너지가 어떤 것인가? 연구를 해봐야 될 때입니다. 사람의 하는 말은 상대를 죽이기도 하고 용기도 주고 살리기도 합니다. 이것이 말법 시대라고 하는 것입니다. 말이 법이 되는 시대. 이 말 한마디가 세상을 무너뜨리기도 하고 세상에 힘을 다시 주기도 하고 빛나게 하기도 하고 말이 그만큼 중요한 시대가 왔습니다. 이 말로써 상대를 이롭게 해야 됩니다. 우리가 말을 잘못해서 다 헤어지고 외로워지고 합니다. 말 한마디에 상처를 받고 말 한마디에 살인도 일어나고 말 한마디에 없던 힘도 생기고 희망도 생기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까운 혈육 사이에 더 상대방에게 가슴에 못을 박는 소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부모나 자식 또는 형제 간에도 말을 함부로 해서 원수가 되는 것입니다. 스승님께서 나를 갖추어서 상대에게 필요한 말을 해주면 그 사람이 모자라는 에너지가 들어가서 절대로 안 떠나게 된다고 하셨습니다. 이제는 정법을 통해서 말의 중요성을 공부를 해야 할 때입니다. 천공스승님의 법문을 공부하는 정법 수련기 글쓰기 연구원들이 적었습니다. 감사합니다.